네, 여기는 지금 농막입니다. 농막인데 너무 이상해서 제가 이거 영상 올립니다. 제가 이 농막을 이 구멍이라는 구멍은 다 막았거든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구멍이라는 구멍은요 다 막았습니다. 지금 뚫린 데가 없는데 쥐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도대체. 여기 쥐덫은 제가 나눈 겁니다. 겨울에 보면은 뭐 조그만 손가락만한 쥐도 있지만 큰 쥐 있습니다. 주먹만한 거. 주먹만한 쥐도 여기 들어와서 막 이 덫에 걸리고 그럽니다. 근데 제가 이 바닥이라든가 뭐 이런 곳을 다 막았습니다. 다 뚫린 데가 없어요. 뚫린 공간이 없는데 도대체 쥐가 어떻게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아무리 찾아봐도 구멍이 없는데 어떻게 쥐가 들어오는지 나는 도대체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지금 이 문을 닫으면 여기가 꽉 막힙니다. 지금 문 아래도 지금 다 막히죠. 여기 보면 공간이 없습니다. 요 구멍으로는 주먹만한 쥐가 들어올 수가 없는데 1, 2cm인데 여기 틈이래야 공간이 없어요. 그리고 공간이 있는 데는 제가 이 폼을 다 싸가지고 막아놨거든요. 장판 깔기 전에. 근데 어떻게 들어오는지 도대체 모르겠습니다. 작년 가을부터 지금 암만 봐도 이해가 안 갑니다. 이게 도대체가 나는 이해가 안 가요. 이게 어떻게 들어오는지 진짜 정확하게 알아서 이거를 어디로 들어오는지 알 수 있으면은 제가 사례를 하겠습니다. 진짜 도대체가 모르겠습니다. 어디로 들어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알 수가. 주먹만한 이 쥐가 한두 마리도 아니고 많이 들어왔었습니다. 다 막아놨거든요, 제가. 저런데도 저 틈새에는 구멍 같은 데는 다 막아놨어요. 저 폼을 싸가지고. 그런데 도대체 어디로 들어오는지 아무리 봐도 진짜 모르겠습니다. 작년 가을부터 아주 미치겠습니다. 이것 때문에. 구멍이 있으니까 들어올 텐데 구멍은 제가 다 막아놨거든요. 뺑 돌아가면서 이 냉장고 놓기 전에 다 막았습니다. 여기 바닥에 장판 깔기 전에. 참 이해가 안 가네 진짜. 아, 미치겠습니다 정말.